에이, 기마리. 최근에 진짜 삼 연승을 해본 적이 없어. 이 연승에서 다 끊겨 그냥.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대체 왜일까? 그런 말은 좀 처하지 마세요. 알잖아. 방지 안 보여요? 뭘 자꾸 의문을 가져? 그 영화 보면은 막 서울에서 막 뭐 잘 나가는 뭐 그런 사람들 지방으로 날리잖아. 억까당해가지고. 씨발 지금 내가 딱 그 기분이야 지금. 공감대 생겼음.
헐렁 떨어진 채 죽었던 거 정말 좋아.
진짜 여기 수준 존나 떨어져 애들.
덕분에 날 돌아보게 될 거야.
어 왔다 이건. 어 아닌가? 뭐지? 여기 이 새끼 잡아. 에에에에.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적을 당했,
나이스. 됐다. 됐어 됐어 됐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럴 수가.
자기
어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자. 어, 라칸 좀 느낌 있네. 그래, 이렇게 해야지.
흉터는 섹시한
야. 아, 진짜 지랄이네. 저 못 잡는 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이게 핑퐁이지. 라칸아, 그건 줘야지, 임마! 이건 양보할 만 했는데.
나랑 가고 싶은
야, 이걸 들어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노멀 게임도 이렇게는 못, 안 못할 것 같아. 진짜 다평, 씨발, 너무 낮아졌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리 앞대시 뭔데? 전기조이 뭔데?
싶은 대로 해. 자기 때문에.
No, no! No, 아이! 아, 이거를 만지네? 아, 요새 애들.
지난번엔
요새 나도 참 유해졌다. 옛날이었으면 진짜 사람이 나이 먹어 확실히 유해져.
제발 좀 더 조심해.
들어가자. 오, 라칸 맛있는데.
전장의
어, 라칸 잘한다. 둘 다 잘하죠. 둘 다 운이 없을 뿐이지. 와, 얘 미니언에 있었어. 트리스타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봤어요? 내가 여기 왜 있어야 되냐고 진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징징댈만 하잖아.
전장의
죽여 그냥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비켜 이 씨발. 이거한테 왜 지는 거야 일라오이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나무
아니 진짜 얘들아, 이거를 우리가 이십 분 게임 하는 게 부끄러운 거야 그냥. 어? 저런 애들 상대로 disgusting하네 진짜 수준. 난 이렇게 했지만 쟤네 지금 나한테 병 느끼고 있겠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
아 씨발 괴물쥐 광대 새끼인 줄 알았는데 존나 잘하네.
탑을 파괴했습니다.
잘.
소환
아니, 라칸은 잘한다. 라칸은 올라갈 애다. 라칸은 괴물쥐 라인에 갱을 왜 가냐? 그냥 삼 대 이 닦아. <laughs> 아 레넥 새끼 존나 게임 잘하리네 이 새끼 이거. 어? 맞긴 해. 다들 고생했어. 존나 멋있다. 아, 나 이렇게 멋있지? 라칸이 해야지 뭐. 아이 씨발.
너무 커졌어.
어어어어 어, 뭐야, 고맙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행복하고 즐거운 모습들 좀 역경.
아, 따, 야미. 쟤 왜 절로 가냐 근데?
우린 악당이라고.
들어, 아, 들어, 들어.
각자 흩어지면 내가 널
아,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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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래라.
벌써 쉬고 있잖아.
아, 씨발, 탈리아 못 참은 줄 알았잖아. 오! 보여주나? 앙.
아군이 당했습니다.
하, 그 새끼 정글만 존나 도네. 마이 잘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아니, 아니, 마이 존나 잘하는데?
외딴 행성에서
야, 연막을 크게 쓰면 어떡해. 아, 이거 벌써부터 냄새 안 좋은데?
나랑 할 때만
나이스. 어, 뭐야? 어, 뭐냐, 얘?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지? 나 카이사 씨발 어디 갔나 했네. 아니, 그레이브즈한테 많은 걸 바라면 안 되겠는데? 방금 연막탄 쓰는 것부터 진짜 느낌 존나 없음.
인정할게.
하자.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이거 아니, 이거, 야, 맞아?
미야.
아니, 그냥 부수는 건데.
파괴했습니다.
지금 이 차까지 가야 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지르가 아니었네?
야, 쟤 뭐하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나 얘네 어떡하냐? 진짜로.
던 거 정말 좋았어.
아, 통나무 존나 무겁다 진짜.
덕분에 날 돌아보게 됐.
세 명.
그러면
이거 이거 칼날 칼날부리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알아서 해줘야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진짜 이거 그냥 질 수가 없어. 내가 둘 땄는데.
처치했습니다.
태초의 벽이 사라진 거 혼돈의 세계.
바론 바론 바론.
중이야.
진짜 통나무 씨발. 가보자 마이야. 들어보자 같이.
그냥 별 수호자들 잡고 과감히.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니 이 바론인데 잘리면 어떻게 굴리라고 씨발. 야, 야 밀어 그냥 이거. 그거야 좀 붙어봐.
어, 대충 비슷해.
정글 그만 쳐먹고 씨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진짜.
포탑 학살 중입니다.
봐줘 봐줘. 마이야!
이 솜씨 보여주자.
지렸다.
이 때문에 내가 아주 죽겠어.
아씨,
나 그래.
저거 좀 잘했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에잉, 살아가면 안 되지.
날뛰고 있습니다.
발사했는데.
야, 고마워. 인정할게. 지난번에 내가 정말 잘못.
아, 아! 아니 씨.
대답 잘하지.
안 돼요.
막을 수 없습니다.
너무 뻔해. 너 이거 마지막 봐라. 전혀요? 속박이 지속시간이 많이 기네.
도저히
설마? 설마? 어?
트리플 킬. 학살 중입니다.
어, 아니 마이 왜 이렇게 잘해? 아, 지리는데?
글썽을 세우고 태초의 별은 거짓말하는 거야.
진짜 조선 제일 검인데요?
마무리.
아, 완벽해. 서포터한테 킬초까지. 완벽한 플레이.
파괴했습니다.
우리 어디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끝내자 끝내자. 근데 또 쟤네가 조합 좋아서 길어지면 또 게임 추잡해져.
파괴했습니다.
아, 네코나. 아, 이 새끼들 또 구질구질하네. 얘들아, 방금 썰의 타이밍이었잖아. 니코가 어! 어! 씨발, 뭔 딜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라 마스터이!
전장
아자! 캐리. 그부야 너도 인사해야지. 새끼, 새끼 그부 하는 애들은 뻔뻔할까? 어? 와, 마이 존나 잘하네. 근데 뭔가 플레이가 리스크, 리스크가 좀 있는 플레이긴 하다. 마스터이가 안정적이지가 않아. 살짝 주사위형 플레이야. 물론 나라는 원딜이 받쳐줬기에 가능했지 이런 판은. 솔직히 또 내가 묵직하게 또 뒤 밑에서 bottom에서 힘 빡 주고 라칸이랑 버텨주니까 마이가 같이 영화 찍었다 진짜. 어. 아, 안 되지. 아, 아! 어, 아, 씨발, 뭐야, 이건. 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얘 풀 없는데. 어? 아, 신지드가 왔네?
적 더블 킬.
아, 못 잡으면 진짜 레전드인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빨리 좀 잡지, 씨. 돈 안 들어왔잖아. 아, 씨. 어, 타워 맞았다.
적을
야미. 야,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어, 잘 끄는데?
적에게
아, 빨리 잡아줘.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왜 이렇게 약한 거야, 에코. 끌어. 미친놈이네, 이거? 아, 아! 아, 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오!
제압되었습니다.
야, 씨, 판테온 존나 맛있겠다. Oh my god. 좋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잠깐만. 와.
적에게 당했습니다.
얘 뭐냐, 얘는? 아, 이거 너무 무리했네.
챙겨야겠지?
어어어어어어어어어? 시한테야! 그래요! 참지 마! 그 참으면 안 되지, 어? 전판도 이 킬 십삼 데스 막았다고? 야, 근데 이 킬 십삼 데스 했는데 정지 안 먹이는 건 레전드네? 야, 근데 그 전에 또 이십 킬 했는데? 야, 뭐지? 아, 멘탈이 개쓰레기여도 저거는 좀 이십 킬 해가지고 이긴 판도 있어서 애매하네.
전장의 화신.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친. 야, 진짜 개판이다 진짜 이거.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씨발.
더블
아싸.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마무리.
아싸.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십오 서렌 깔끔하게 가자 얘들아. 이 판 의미 없어요. 아, 어제 진짜 어제 고생한 거 오늘 다 돌려봤네. 아, 씨발 눈물 날 것 같아. 어, 내가 그리고 내가 그래도 어제 포기하지 않는 마음 보여줘서 라이엇이 감동했나 보네. 어제 진짜 꿋꿋이 연패해도 끝까지 할, 해보려고. 아, 씨발. 이런 게임 질 수도 있어. 조심해야 돼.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장전 시치. 어, 살아 이걸? 아, 까비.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집중하자. 질 수도 있어 진짜 이런 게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 씨발.
적에게 당했습니다.
어, 아니, 아니, 아니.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우. 야, 얘 던지는데 이게
학살 중입니다.
지면 안 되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너무 던져. 안 돼 이러면. 어어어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얘들아. 어, 아니 이제 미치겠네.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게 잘려서 그래, 잘려서.
학살 중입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나 그래. 아, 이게 원래 안 진다니까. 잘려서 그래, 잘려서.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마
아우야, 좀 꺼져, 이씨. 억울한 건 알겠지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어, 진짜 저기 안 죽네.
제압되었습니다.
아, 잠깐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 double kill. Double kill.
아! 캐리.
소환사.
아니, 이거 오더 캐리지. 내가 뭉치자고 해가지고 뭉쳐서 지금 이긴 거야. 애들 지금 다 멘탈 못 잡고 있는데. 그래서 내가 지금 여기 팀 코치 한 거예요, 지금. 리포트 해주자. 저런 거 다 하면 억울하지. Carry, carry, carry! 십 캐리!